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예, 이천이십이 년 그러니까 최신 판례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그죠? 예, 벌써 이천이십삼 년 됐네요. 그죠? 그래서 자, 이제 이천이십일 년 판례하고 이천이십이 년 판례하고 이렇게 이 년분, 이 년분 최신 판례를 이제 정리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그래요. 그래서 예, 아시다시피 이제 이천이십일 년 판례는 재작년에 나온 거니까 그래도 여러분들께서 이제 좀 보셨고, 그죠? 그래서 좀 예, 많이 이제 이 숙지가 돼 있는 상태일 텐데, 이제 이천이십이 년 판례는 이제 거의 처음 보시는 거죠. 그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이렇게 이제 최신 판례도 우리 출제 범위에 들어가니까 이제 공부를 할 건데, 제가 이제 최신 판례 강의 시작하면서 가장 먼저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뭐냐면 이게 주객이 전도되면 안 돼요. 그래서 최신 판례가 이 특히 이제 이천이십이 년 판례는 나오면 이제 한 지문 또는 많이 나오면 세 지문 정도, 예, 그 정도 출제될 거니까, 예, 이천이십이 년 판례, 그러니까 지금 기본이, 민법이 기본이 잘 돼 있다. 그래서 나는 민법에 자신이 있다. 이런 분들은 최신 판례를 좀 이제 뭐 열심히 정리하셔서 짝착 달라붙어 갖고 이제 고득점을 노리는 거고, 만약에 내가 민법이 조금 자신이 없다. 그래서 최신 판례를 봐도 이게 그러니까 이제 기본이 잘 돼 있으면 최신 판례 보면은 착착 달라붙거든요. 제자리 가갖고. 근데 그게 잘 안 된다 싶으신 분들은 최신 판례에 너무 시간을 많이 쏟지 마세요. 많이 안 나오거든요. 이해가시죠? 그죠? 그래서 자기 수준에 따라서, 예, 오히려 지금 조금 이제 정리가 막판, 이제 지금 이게 이제 분량이 <clears throat> 오늘은 이제 물권법까지만 나갔는데 많, 많지 않은 것 같으면서도 또, 또 이제 이 막판의 시간이 이제 부족할 때는 좀 양이 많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최신 판례, 그러니까 조금, 예, 민법이 잘 안 돼 있다 싶은 분들, 최신 판례가 잘 안 달라붙는다 그러신 분들은 좀 방어적으로 이해가시죠. 그죠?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판례를 위주로 공부하시고 이천이십이 년 판례는 그냥 예, 좀 그냥 눈에 바른다는 뭐 그런 식으로, 그죠? 그래서 예, 그런 식으로 좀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 이게 잘 안 들어온다고 이거 너무 오래 붙잡고 있지 마시라, 그런 취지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되셨죠? 그죠? 그래서 예, 뭐 잘 달라붙는 분들은 이제 고득점 노리시고 딱 하면 되고, 되셨죠? 그죠? 예, 이거 말씀드리고, 예, 그래서 이제 주객 전도하지 말자. 자, 그리고 이제 이십일 년 판례, 이십이 년 판례가 있는데, 아시겠지만 이제 우리 교수님들도, 출제 교수님들도 진짜 이십이 년에 나온 최신 판례들은 아직 좀 덜 익숙해요. 그분들도. 그러니까 출제하는데 주저주저 하신단 말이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렇게 많이 출제 안 돼요. 그래서 한 지문 내서 내지 한 세 지문 정도까지 이제 출제가 될 테니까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천, 오히려, 오히려 이천이십일 년 판례를 좀 더 이제 열심히 공부하시면 된다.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제가 이제 그 이제 자료를 보시면 제가 이제 별표도 좀 해놨어요. 그래서 일 페이지 맨 위에 보시면 이제 하얀 별표. 하얀 별표는 그냥 뭐 한번 읽어는 보자, 그죠? 그런 취지고, 이제 그 검은 별표하는 이제 출제 가능성이 좀 있는 그런 거고, 그다음에 이제 별표 두 개짜리, 검은 별표 두 개다, 그죠? 검은 별 두 개다 그러면은 좀 중요하다, 그죠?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중요도를 이렇게 또 이제 정리해드렸으니까 중요도대로 또 이제 정리를 하시면 시간 절약에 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되셨죠? 자, 그럼 이제 서론 요 정도 하고 이제 바로 이제 들어가십니다. 시간 우리 별로 없죠, 그죠? 자, 그래서 이제 민법 총칙 최신 판례 보시면 <clears throat> 자, 일 페이지에 그 권리의 경합 판례 보시면 이건 뭐 이십일 년 판례인데 일단 쉽습니다. 읽어보시면 채무불이행 책임과 불법행위 책임은 각각 요건과 효과를 달리하는 별개의 법률관계에서 발생하는 것이므로 하나의 행위가 계약상 채무불이행 요건을 충족함과 동시에 불법행위 요건도 충족한다. 예, 청구권 경합이죠. 그죠? 그러면 두 개의 손해배상 청구권이 경합해서 발생하고 권리자는 두 개의 손해배상 청구권 등 어느 것이든 선택해서 행사할 수 있다. 그죠? 그래서 잘 아시다시피 이거는 기존 판례 내용이에요. 그래서 청구권 경합이면 중첩적으로 행사할 수 없고 뭐 선택해서 행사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오히려 중요한 건 이제 아랫부분인데, 다만 동일한 사실관계에서 발생한 손해배상 목적으로 하는 경우에도 채무불이행을 원인으로 하는 배상청구와 불법행위 원인인 배상청구는 청구 원인을 달리하는 별개의 소송물이다. 이게 소송물이라는 표현이 이제 여러분 나중에 민소법 가서 배우시고, 그러니까 이제 다른 제도잖아요. 그죠? 그래서 채무불이행은 기본적으로 삼백구십 조고 불법행위는 칠백오십 조고 조문도 다르고 요건도 다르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음, 이게 한쪽이 성립한다고 해서 반드시 다른 쪽이 성립하는 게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이제 밑에 보시면 법원은 원고가 행사하는 청구권에 관해서 다른 청구와 별개로 그 성립 요건과 법률효과 인정 여부를 각각 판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굵은 것이죠. 계약 위반으로 인한 채무불이행이 성립한다고 해서 그것만으로 바로 불법행위가 성립하는 것은 아니다 이거죠. 그죠? 그러니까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두 가지 요건을 다 갖춰서 채무불이행도 성립하고 불법행위도 성립했다. 그러면 청구권 경합 상태가 되고 중첩적으로 행사할 수 없고 선택적으로 행사할 수 있다가 되는데, 이게 채무불이행 성립했다고 무조건 불법행위가 성립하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무조건 청구권 경합이 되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죠? 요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 뒷부분이 이제 이천이십일 년 판례, 최신 판례 추가된 내용이니까 그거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예. 내용 자체는 중요하기 때문에 출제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계약 위반으로 인한 채무불이행이 성립한다고 해서 그것만으로 바로 불법행위가 성립하는 것은 아니다. 되셨죠? 됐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에도 이제 그 검은별 하나인데, 이것도 이제 뭐 이십일 년 판례인데 이것도 중요하죠. 그래서 쉽습니다. 대신. 그죠? 그래서 이제 또 청구권 경합인데, 이제 둘째 줄. 이렇게 청구권 경합해서 둘 중에 선택해서 행사할 수 있는데, 자, 둘째 줄 당사자 사이에 계약상의 면책약관이 있다. 그러니까 이제 계약 책임에 대해서는 당사자 간의 면책약관이 있는 거예요. 이럴 때 그러면 계약상 책임에 면책약관이 있으면 채무불이행, 예컨대 채무불이행이 있어도 불이행 책임 안 지잖아요. 그죠? 과연 요럴 때 불법행위까지도 요 면책약관이 적용이 될 것이냐 문제인데 우리 판례는 안 된다는 거죠. 독립별개다 이 취재, 그죠? 그래서 당사자의 계약, 그 계약상, 그게 포인트예요. 계약상의 면책약관을 명시적이거나 묵시적으로 불법행위를 원인으로 하는 손해배상 청구에까지 적용하기로 하는 특별한 약정이 없는 이상 불법행위 책임은 원칙적으로는 적용되지 않는다, 그죠? 그래서 계약상 면책약관이 당연히 불법행위 책임까지 적용되는 것은 아니다, 그런 취지. 어디까지나 독립별개다 그런 취지입니다. 되셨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에, 내려와서 이제 사정 변경 판례인데, 그 이제 요거는 이십일 년 판례인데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충분할 것 같아요. 기존 판례고, 그죠? 그래서 사정 변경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이니까 여러분 읽어만 보셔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 뭐 이해할 수 있다, 그죠? 취지. 넘어가시고. 읽, 읽어는, 이거, 이거 한번 읽어는 보세요. 이거 그냥 읽어는 보시고. 넘어가시고. 그래서 이 페이지 가시면 이제 권리남용 판례가 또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도 나오고 이제 이십이 년에도 나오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제 나름 중요하다고 보입니다. 그래서 권리남용 보시면, 자, 꺽쇠 일 번. 불특정 다수인인 일반 공중의 통행에 공용된 도로, 즉 공로죠, 공로. 공로를 통행하고자 하는 자는 다음 줄, 예, 다음 밑줄, 밑줄 따라오시면 돼요. 일상생활상 필요한 범위 내에서 다른 사람들과 같은 방법으로 도로를 통행할 자유가 있고, 예, 이 제삼자가, 그러니까 이제 뭐 예컨대 뭐 토지 소유자다, 이 사람이 특정인에 대해서만 도로의 통행을 방해한다. 그죠? 그러니까 공로인데 일반 공중의 통행에 공, 예, 예, 제공된 도로니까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데 그 중에 특정인에 대해서만 도로의 통행을 방해, 야 너는 다니지 말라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죠? 방해함으로써 일상생활에 지장을 받게 하는 등의 방법으로 특정인의 통행의 자유를 침해했다면 이건 민법상 불법행위에 해당하겠죠. 그죠? 그래서 침해를 받은 자로서는 방해 배제나 장래에 생길 방해를 예방하기 위해서 통행 방해 행위의 금지를 소구할 수 있다. 그죠? 나 방해하지 마라 이렇게 할 수 있다. 그죠? 쉬운 내용이고, 그 다음에 이제 꺽쇠 이 번이 권리남용 얘기인데, 이번에는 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토지 소유자가 돼보는 거예요. 토지 소유자가 되는데 어떤 토지가 개설 경위를 불문하고 일반 공중의 통행에 공용되는 도로가 돼, 공로가 돼버린 거예요. 그죠? 내 땅인데 이게 공로가 돼버린다. 사람들 왔다 갔다 한다. 그죠? 그러면 그 부지의 소유권 행사는 제약을 받게 되고요. 이는 소유자가 수인해야 되는 재산권의 사회적 제약에 해당합니다. 그죠? 소유자로서 어쩔 수 없단 말이죠. 그죠? 그런데 이제 뒤에 뭐 사례가 뭐냐면 이 공로 부지의 소유자가, 그죠? 공로는 점유 관리를 이제 지자체가 하거든요. 그죠? 일반 도로니까 이제 지자체가 이제 그 <clears throat> 요 공로를 점유 관리하는데 이 공로 부지의 소유자가 지방자치단체를 상대로 야 이거 내 소유 땅인데 공로로 제공됐으니까 도로를 철거해라, 또는 이 도로의 점유를 이전해라, 또는 통행 금지를 시켜라, 이렇게 이제 청구하는 것은 당연히 권리남용이 되겠죠. 그죠? 그런 취지입니다. 그죠? 어렵지 않다. 그죠? 그래서 이런 건 이제 법질서상 원칙적으로 허용될 수 없는 권리남용이다. 그죠? 되셨습니다. 토지 소유자로서는 좀 억울할 수 있지만 뭐 어쩔 수 없다. 그죠? 그런 취지고.
예, 쉽습니다. 그죠? 됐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이제 하얀 별표가 있는데, 여기 이제 이천, 이것도 이제 이천이십일 년 판례인데, 이것도 쉽습니다. 그냥 읽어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단지 그 밑줄 첫째 줄, 그 둘째 줄에 권리남용에 해당하는지도 우리 신의 측은 뭐야? 구체적 개별적 판단이죠. 그래서 구체적 사안에서 개별적으로 판단했는데, 요것만 이제 보시고, 나머지는 여러분 잘 아시는 내용이니까 이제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존의 내용이다. 자, 그리고 요 권리남용 판례 그 손가락 표시 밑에 제가 이제 사례를 갖다 넣어놓긴 했는데, 우리 사례로는 거의 출제 안 되니까 그 사례까지 굳이 막 읽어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그냥 참고로 넣어놓은 건데, 사례까지는 굳이 읽지 마셔라. 그죠? 되죠? 우리 시험에는 대부분 이제 판례 원문 그대로 이제 판례 문구로 출제하니까 굳이 사례까지는 안 읽어보셔도 되겠다. 됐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삼 쪽에 가셔서, 예, 예, 요거는 이제, 요거는 나름대로 이제 재밌는 판례고, 이것도 이제 뭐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판례인데, 이거는. 자, 이제 송금 의뢰인이 착오 송금임을 이유로 거래은행을 통하여 혹은 수취은행에 직접 송금액의 반환을 요청하고, 수취인도 송금 의뢰인 착오 송금에서 수취인의 계좌에 금원이 입금된 사실을 인정해서 수취은행에 반환을 승낙하고 있다. 여러분 이제 잘 아시는 판례가 있죠. 이 판례는 기존 판례가 착오 송금의 경우에 부당이득 반환 청구를 할 수 있는데, 부당이득 반환의 상대방이 은행은 아니고 수취은행은 아니고 이제 수취